자, 안녕하세요. 웃음선물입니다. 야, 오늘 한탄강 한번 나와봤습니다. 어제까지 비가 왔어요. 그래서 한번 지난번에 여기서 물고기가 좀 있었었는데 한번 보겠습니다. 먼저 깊은지 먼저 볼게요. 괜히 잘못 들어갔다가 또 사고 나니까 먼저 얼마나 깊은지 안전하게 일단은 이런 모서리가 고기가 있어서 여기 한번 보려고 합니다. 도망가기 전에 한번 볼까요? 어디 있나 보겠습니다. 여기만 보고 가려면, 어? 움직임이 없다. 움직임이 없어. 물이 지금 어제 저녁에 비가 와서 많이 흙탕물입니다. 여기 진창 있는 쪽에 왔는데 흙탕물이에요. 한 마리도 안 보이네. 일단은. <laughs> 첫인사. 아주 작은 붕어 한 마리. <laughs> 예, 자, <laughs> 한 마리. 네, 잘 살아라. 네.
여기 있어, 여기?
아니.
여기 있어?
자, 일단 메기를 봤습니다. 오자마자.
거기도 잘 봐. 나는 안 보이던데.
아, 나가버렸나?
거기 있었어?
아니, 저기 있었는데, 여기.
별로 들어갔어?
아니, 혹시나 몰라서 좀. 잠깐만, 여기야, 여기.
보긴 봤어?
여기. 여기 있잖아, 여기.
어디?
여기, 여기, 여기. 요거 메기 안 보여? 이거 크잖아.
난 안 보여.
들었다.
어?
아야.
안 들어왔어. 어, 들어왔네?
들었어. 우와.
어머, 어머, 어머.
야.
<laughs> 자기 참 고기도 잘 본다.
야. 야, 크다. 야.
오, 고기 보는 도사네, 완전히.
아, 커, 이거.
어머, 토실토실해.
우와, 야, 오자마자 이거 한 마리 봤습니다, 이거.
와, 와, 기분 좋다.
아, 자, 일단, 아, 우와, 이거 커.
나는 이게 끌고 다니는 재미가 있어야 돼.
<laughs> 야, 오자마자 쉽게 잡았습니다, 이거.
<laughs> 와, 자기 이걸 어떻게 봤어?
자,
고기는 참 잘 본다.
야, 사이즈 괜찮네.
엄청 크다. 나 키 재보면 안 돼?
야, 이거 너무 쉽게 안 돼, 나중에 재.
아.
<laughs> 야, 쉽게, 오자마자 쉽게 잡아버렸습니다.
<laughs> 얘는 엄청 크다.
야,
어머, 얘 안 들어간다. 아, 장갑에 만지기 싫은데.
자, 물이 많아서 아이폰은 못 따라온답니다. 자, 바닥이 안 보여서 지금 깊이를 전혀 아는데 아니면 이런데 위험해서 못 들어갑니다. 그래서 아는 데에서 자, 반응하는지 보자. 오늘은 조용하다. 오늘 조용하다, 야.
네.
야, 조용하네. 에이씨, 오늘 조용하다, 조용.
응.
뭘 아무 반응이 없네.
없어.
없어, 없어. 아무것도 없어. 쬐만한 것들만 들어왔네. 그래도 이거라도 또 없으니까. 붕어하고 동사리. <laughs> 동사리.
아이고, 귀여워.
예.
<laughs>
자, 붕어 아주 적은 녀석들. 아주 적은 녀석들만 들어왔네요.
자기, 저 노루 새끼야, 뭐야?
응.
줘봐. 줘봐.
아이고, 저 빠졌다. 아이고, 아이고, 어떡하냐.
이제 나가겠지. 풀이 있으니까.
그러니까, 오늘 피렘이 안 보인다. 아이씨, 여기 피렘이라도 잡으려고 했더니, 아유, 몇 마리 들고 마네. 가자야, 오늘은 고기 잡기 틀렸다, 야. 장소 이동 다시 했습니다. 아, 물살이 너무 세서 안전을 위해서 포기하겠습니다. 저기가 지금 자리가 좋은 자리가 있는데, 아, 좀 아깝긴 하지만 다음에 보겠습니다. 오늘 또 다 아는 곳에 다시 왔습니다. 자, 이곳은 이 안쪽이 좀 깊고요. 이 바깥쪽으로 조금 낮아서 저희가 아는 동네라 또 왔습니다. 미끄러워. 글로 가. 위로 올라가. 여기가 많은데, 여기가. 이 조그만 걸로 잡으려니 쉽지가 않지. 잠깐만. 나부터 먼저 가지 말고. 여기는 진짜 미끄러워.
자기, 여기 있다, 여기.
봤어. 잠깐.
지푸라기 밑에.
이쪽에다 대고. 은혜가 그쪽에 막아. 지금 여기가 최고 많단 말이야. 여만공아. 응, 그렇지. 대고 있어. 여기로 가버렸다.
거기 있었는데. 지푸라기 밑에 있었는데. 이거 밑으로 빠져나갔나 보다.
진작 나갔지. 없어. 일단 여기 보자. 없어, 없어. 또 돌아버렸네.
와!
<laughs> 나는, 야, 들어온지도 몰랐네, 이런 씨.
<laughs>
아, 응.
글로 들어왔네. 기가 막히다.
에, 야.
기가 막히다.
<laughs> 그래도 한 마리 또 성공한다, 야.
와, 기가 막히다.
예. 야, 얘가 또 열로 들어온지도 몰랐어, 야.
들어오니 들어오냐.
응. 자, 또, 그래도 한 마리 잡았네.
이랬어?
아, 오늘 꽁치는 줄 알았어.
그래.
예.
초반 막판 한 마리씩.
아, 야, 사이즈 괜찮아, 또. 자, 사진 찍고, 방생, 사진 찍고 방생하겠습니다.
사진 찍어야 되니까.
자, 옆에 서 있어. 여기도 좋네. 내가 여기서부터 가보려니까 고기가 지금 나갔어. 여기다. 그래도 안에 들어있어. 오, 간다, 간다. 간다. 간다, 간다. 간다, 간다, 또, 또.
내 다리 치고 갔어. 여기로 갔어, 여기로.
그러니까, 에이, 글로 갔네. <laughs> 아이씨, 잘못 잡았네. 그치?
내 다리 치고 갔어.
일로 가, 글로 가네. <laughs> 그래, 한 번 더 해보자. 아이씨, 해필 글로 가니.
내가 거기 서 있고 족대를 일로 댔어야 되나?
아, 그니까, 애들이 족대를 보이나 봐.
방향을 확 틀 거야.
자, 오늘의 조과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이거 이제 한 5자 되겠네요. 약간 아슬아슬한 5자.
어때야? 내가 재봤어.
자, 이거 방생하고요. 아이고야. 야, 에이, 가거라.